추천을 통해 언제나 당신과 이별 는 우리
Hi everyone. 皆さん、お久しぶりですよね。
심벌을 이그림새
挨拶が毎日お久しぶりですよねでごめんね。
그리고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섬유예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Hanny Hong이에요. 그동안 영상이 격주했던 거는 이 3D 프린팅을 좀 배우러 다니면서 작년 9월부터 올해 2025년 2월까지 좀 바빴어요. 야간 학교인데 제가 중부기술교육원에서 한복기능사를 따고, 여기 저는 송파구 풍납동에 사는데 동부기술교육원에서 2017년에 양장기능사를 땄거든요. 그래서 좀 굉장히 배우기 힘든 곳인데 들어가기도 어렵고, 물론 사실은 작년 8월에 거기 조경관리 신청했다 떨어졌어요. 면접에서 나이가 많아서도 있고 내 분야가 아니고 나서 면접 때 선생님하고 상담하고 나오면서 안 되겠구나 하다가 옆에 3D가 미달이라는 소리로 정말 미달. <laughs> 그래서 제가 들어갔어요. 야간이라 주간에 이제 스케줄이나 강의나 이런 거 다 소화하면서 난 3D가 무엇인가 항상 궁금했거든요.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 이 송파 참사리에서 코딩을 배웠는데 거기 교수님 한 분이 내가 그림 그리는 걸 이렇게 보시더니 이런 사람은 모델링을 하면 참 좋겠다고 하는 말이 귀에 쏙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 모델링이 뭘까? 3D에 있는 그림 그리는 건가 보다 하고 있던 차에 3D 프린터 제품 디자인과에 들어갔더니 모델링을 가르쳐 주시는데, 물론 거기 그 동부기술교육원은 지하철역 명일역에서 조금 걸으면 돼요. 한 몇백 미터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시고 월화수목금을 가야 돼서 주간 야간이 있어서 조금 빡시긴 한데 잘 공부할 수 있어요. 포토샵도 시험 봐서 1, 2급 딸 수 있는데 저는 좀 며칠 결석해서 1급을 못 따라가서 2급을 땄어요. GTQ. 말이 안 되죠, 이 나이에. 제가 올해 이번 3월이죠. 이번 달에 생일이 있어서 만 63세가 돼요. 계속 공부하는 거는 바람직한 것 같아요. 올가을에도 옆에 그 디지털 테크노 디자인 거기 또 갈 건데 그때 상황 봐서 할 거예요. 이 달항아리는 우리나라 전통 소재 디자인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품목이에요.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여기 작업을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다이소에서 요 사이즈가 3,000원, 한 11cm 정도 될까? 여기다 아크릴 물감으로 이 우리나라 조선 백자에 있는 구름 문양 그린 거고요. 요거 3개 그려보고 좀 쉬었죠. 이 항아리 소재가 좀 내가 만들기도 그렇고 기물을 사서 구우면 또 가마비가 들고 근처에 도예 선생님 찾아야 되니까. 이건 용문이에요. 이런 그림 디자인들은 다 조선백자에서 가져온 것이고, 저는 이렇게 힘 안 들이고 막 그리는 그림들이 좋더라고요. 이거 쏘가리 디자인. 쏘가리는 쏘가리 걸이라고 해서 대걸에 들어가는 출세의 의미를 상징해요. 그래서 이 쏘가리를 상당히 많이 그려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 5,000원짜리 디자인은 요렇게. 근데 이것도 무광 유광인데 좀 5,000원짜리는 갖다 놓는 데가 좀 없다 할까? 요새는 좀 많을지도 모르고, 저는 송파구청 옆에 다이소점에 샀고 이 천호역 쪽에도 이걸 좀 갖다 놨더라고요. 무광, 유광, 아주 더 반짝거리는 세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이거는 막상 몇 개 샀는데 아, 소리가 울린다. 그림을 그리자니 얘가 너무 아름다운 거야. 그래서 몇 개 사서 지금 두고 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3D를 들어갔죠. 들어가서 나이가 있으니까 수업을 잘 못 따라가요. 사실. 못 따라가는 건 내가 인정하고 할 수 있는 것만 최선을 다해서 하자. 그러다가 처음에 이걸 뽑았어. 이거는 펜 툴로 사용해서 옆에 선을 점을 꼭꼭꼭꼭 찍어요. 똑똑똑똑 찍어서 여기다가 찍는 건 아니고 라이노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라이노를 그려서 요만큼 반쪽만 그려가지고 중심축을 잡아서 0 엔터 360 엔터를 하면 딱 모델이 생겨. 그래서 이거를 3D 프린터에 이제 출력을 하는데, 거기 남자 선생님 교수님하고 여자 교수님 계신데 두 분 다 날 너무 잘 봐가지고 아주 문화재급이 왔다 하고, 이 디자인하고 달항아리 스타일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위에 이제 밑에 굽돌이하고 이런 거 좀 잘 보세요. 요 스타일하고 작게 빼면 요 스타일, 크게 빼면 요 스타일, 이렇게 제가 출력을 했어요. 요거는 하루에 나오는데 이제 주간 야간이 이제 같이 프린터를 써야 되니까 조금 눈치가 보여서 나중엔 작은 거 했지만 큰 것도 하나 둘 셋 넷, 5개 정도 뺐으니까 나중에는 아주 잘 되는 큰 기계를 프린터를 쓸 수 있도록 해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칠을 한 게 아니고 거기 스프레이가 색상이 제한돼 있어요. 회색, 검정, 골드, 실버는 이제 그 에어스프레이를 스프레이 써야 되는데 그거 좀 불편해서 나는 그냥 큰 통, 이만한 큰 통 스프레이를 가지고 밑에는 검정을 뿌리고 위에 골드로 둘렀어요. 근데 이게 사실 실제로 보면 정말 감이 멋있는데 사진에 잘 나올까 모르겠어. 일단 디자인만 보여드리고 제가 이런 작품을 했다는 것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아까 그거 작은 버전 밑엔 칠을 안 하고 위에 검정만 돌린 거고, 밑에 골드 위에 블랙하고 여기는 이제 스프레이를 좀 내려오다 흘러요. 근데 이런 효과도 나름 예뻤어. 여기 선생님이 청색 블루톤 좋아하셔서 파란색 아주 칠해가지고 저기 용그림 그려서 하나 기증했는데, 이거는 가다가 필라멘트가 모자라서 멈췄어요. 선생님 버리라는데 내가 너무 예뻐서 나뭇잎 디자인 뭐 하고 여기다 이제 꽃 가득 꽂으면 되지. 이거는 밑에 골드? 아니 밑에 블랙, 위에 골드에서 용그림 그린 거. 작은데 되게 효과가 예뻐요. 전시하라는데 뭐 전시 요 정도 작품 개수 가지고는 좀 힘들고, 요거는 이제 쏘가리 밑엔 칠 안 하고 위에만 하늘색. 스프레이도 마침 떨어졌어. 그래서 요것만 그냥 했고요. 필름이 잘렸는데 어떻게든 이어볼게요. 아까 3D 프린팅 설명하다 마른 건데 2탄으로 올릴게요. 요거는 쏘가리 디자인 제가 좋아하는, 뭐 사이즈는 한 뭐 13, 16 정도 될 거예요. 요거는 또 나중에 이제 졸업할 때쯤 되니까 스프레이가 떨어졌는데 선생님이 새로 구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회색만 뿌리고 심심해서 쏘가리 다시 또 그려본 거. 저는 이 디자인 되게 멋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멋있었어요. 마음에 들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나중에 이게 하나 나왔죠. 사이즈는 23, 높이 23 정도? 고, 이거 밑에 조금 회색을 뿌리느라고, 화이트를 뿌리느라고 뿌렸는데 나타날까 모르겠어. 이게 좀 가라앉은 필라멘트 색깔이 가라앉은 톤이라, 아이보리 톤이라. 그리고 위에 연필로 미리 좀 밑그림을 그려요. 그린 다음에 그렸어. 용. 물론 용해는 지나갔지만 이제 용해 전시를 좀 하거나 내가 뭐 인형 한번 크게 뭐 큰 인형 옆에 세우면 좋을까 싶어서. 그림이 잘 보이시나요? 뭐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재미있게 지냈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같이 작품하는 사람들은 뭐 하나 몰입되면 정말 많이 열심히 하죠. 그래서 결과물이 이런 게 나왔다는 거 보여드리고, 뭐 또 계속 작품이 많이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ではまた、じゃあね。